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이더리움 관련된 이더리움클래식, 엑시 인피니티, 에이다 상관관계가 몇 퍼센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하며 계산은 퍼센트 사인로 합니다. 22년 11월 19일 0시부터 11월 25일 10시까지 1시간 단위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 1% 오를 때 에이다 1% 오르면 에이다 싱크로율은 100%입니다. 이더리움 2% 오를 때 엑시 인피니티 1% 오르면 엑시 인피니티 싱크로율은 50%입니다. 엑시 인피니티, 이더리움클래식, 에이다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최대 비율은 103.97%이며 최소 비율은 96.9%이고 이더리움에 대한 절대값 평균 비율은 99.22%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최대 비율은 103.39%이며 최소 비율은 96.95%이고 이더리움에 대한 절대값 평균 비율은 99.22%입니다. 에이다 최대 비율은 102.48%이며 최소 비율은 96.74%이고 이더리움에 대한 절대값 평균 비율은 99.36%입니다. 엑시 인피니티, 이더리움클래식, 에이다는 이더리움 상관관계는 99%가 넘으므로 이더리움 오른 비율만큼 같이 오르고 내린 비율만큼 같이 내리며 상승 하락 비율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2년 11월 25일 11시 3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